여러분, 만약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에서 누군가가 조용히 고통을 삼키며 노래 한 소절을 끝까지 붙잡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어요? 화려한 조명과 함성 너머에는 늘 숨소리조차 아낀 채 자신을 쥐어짜는 가수가 존재합니다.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 트로트 신예 손빈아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단순한 열정이라는 단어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한 그의 노력을 우리는 이미 방송에서 목격했지만 최근 전국 투어를 앞두고 터져나온 복통 사건은 그가 뿜어낸 땀방울보다 더욱 뜨겁고 아찔했습니다. 손빈아는 이달 초부터 새벽 5시에 첫 연습을 시작해 자정이 넘어서야 스튜디오 불을 끄는 일상을 반복했습니다. 노래와 댄스를 따로 떼어놓지 않고 하루 단위로 맞물려 돌리다 보니 식사를 거르거나 물조차 늦게 마신 날이 허다했죠. 매니저가 "형, 10분만 쉬죠라고 말하면 그는 대답 대신 무선 마이크를 힘껏 잡아 올리고 슬쩍 미소만 지은 채 다음 곡을 틀어달라고 손짓했습니다. 그 미소 뒤에 타들어가는 복부 통증이 도사리고 있었지만 관객 앞에서는 절대 들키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사실 그는 경연 당시부터 배를 움켜잡는 모습이 여러 번 포착됐습니다. 촬영 대기실에서 괜찮아, 체한 것 같아라고 했던 장면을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그때도, 그리고 이번 투어 준비 기간에도 손빈아는 복통을 단순 피로나 가벼운 위염 정도로 치부했습니다. 그러나 몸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폭풍 같은 고음 연습, 땀범벅 안무 리허설, 끝나지 않는 세트 체크. 그런 나날의 총합이 결국 급성 충수염이라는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연습 중 시나브로 번지는 고통은 어느 날 오후 예상치 못한 찌릿함과 함께 폭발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가 "형, 얼굴이 새하얘요" 라고 소리치던 순간 그는 무릎이 꺾이며 바닥으로 주저앉았고 비상벨 같은 신음이 스튜디오 전체를 울렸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하기까지는 불과 10분 남짓이었지만 그 열분은 외줄 타기처럼 길고 서늘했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CT 결과는 냉정했습니다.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30분 내에 맹장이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무표정했지만 그 말 뜻은 생명시계가 급격히 가속되고 있다는 경고와 같았습니다. 수술실 앞 대기 의자에는 온갖 색의 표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소속사 팀장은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다 휴대폰을 덜덜 떨리는 손으로 쥐었고 코디 스태프는 양손을 모은 채 제발 이라는 단어만 중얼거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가슴을 파고든 장면은 손빈아의 어머니가 보안 요원에게 아들 좀 보게 해달라고 매달리다 끝내 무릎을 꿇으며 흐느낀 순간이었습니다.
바닥에 닿은 어머니의 무릎이 모든 팬들의 심장을 툭 하고 건드린 셈이죠. 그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퍼지는 데는 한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댓글창에는 건강이 먼저예요. 용빈 오빠, 다시 웃게 해주세요. 이제 우리도 잠 좀 줄일 테니 오빠는 꼭 쉬어요. 같은 응원이 쏟아졌고, 실시간 해시태그 샵사인 손빈아 K625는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권을 점령했습니다. 다행히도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의료진은 환자분이 병원에 늦게 도착한 편이지만 최악의 상황 직전에서 벗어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 회복실로 옮겨진 지 12시간도 채 안 돼 손빈아는 의식을 차리자마자 콘서트 연습은 이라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담당 간호사가 연습은 금지입니다. 노트북도 스탠바이도 당분간 노래도 라며 귀엽게 엄포를 놓았다는 후문. 그는 어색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동자 한켠엔 아직 무대로 달려가고 싶은 불씨가 깜박이고 있었습니다. 소속사는 곧바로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전국 투어 일정을 전면 재조정한다. 예매자 전원은 수수료 없이 환불 또는 대체 일정을 선택할 수 있다. 또한 손빈아 씨가 온전히 회복한 뒤에도 의료진과 상의해 점진적으로 공연을 재개할 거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팬들은 무리가 잦으면 차라리 온라인 콘서트를 먼저 열어달라고 제안했고, 또 다른 팬들은 현장 소리를 들어야 트로트 맛이 산다며 건강 회복 후 현장 무대를 기다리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사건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흥미로운 뒷이야기들이 하나둘 새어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손빈아의 연습실에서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특제 보양차를 직접 끓여 마셨다거나 안무 동선에 맞추려다 보니 하루 평균 15,000보가 넘는 걸음을 찍었다는 리허설 기록 등이죠. 특히 보양차 레시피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공유되며 허브티 베이스에 꿀, 대추, 생강, 오미자를 7, 3, 2, 2, 1 비율로 넣는다 같은 디테일이 붙어 한동안 홈카페족의 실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소속사 내부 관계자는 그 차가 맛은 좋지만 카페인도 있고 장이 약한 사람은 속이 쓰릴 수 있다고 귀띔하며 웃음을 자아냈지요. 의료진의 강도 높은 안정 처방이 내려진 이후 손빈아는 병실에서 동료들이 보낸 영상 메시지를 보며 한참을 눈물 짓기도 했습니다. 일찍 말했으면 좋았잖아, 형. 이제 연습 금지. 영상통화로 노래 틀면 바로 끊는다. 같은 장난 섞인 격려 속에서 그는 웃으며 미안해. 근데 나 무대 서야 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런 장면들은 팬카페 및 유튜브 비하인드 영상 클립으로 순차 공개될 예정이라 하니 퇴근길 지하철이나 잠들기 전 영상 하나씩 챙겨보면 어떨까요? 물론 우리 모두 아는 것처럼 투혼은 멋지지만 건강이 더 멋진 법입니다. 전문가들은 충수염은 일반적으로 수술 후 12주간은 절대 안정, 46주간은 점진적 회복을 권고합니다. 과격한 무용 동작이나 가슴을 짜내는 벨팅 발성은 최소 6주 이후에야 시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소속사 또한 이러한 의료 가이드라인에 맞춰 회복 일정을 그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손빈아의 다시 무대의 한복판에서 파워풀한 고음을 뿜어낼 시점은 언제쯤일까요? 음악 관계자들은 빠르면 가을, 늦으면 연말을 조심스레 점치고 있지만 아이돌도 아닌데 컴백 날짜를 박는 건 좀 그렇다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팩트는 단 하나, 그의 건강이 완벽히 회복되는 순간이 바로 컴백 디데이입니다. 이번 해프닝은 팬덤뿐 아니라 업계 전반에도 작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몇몇 기획사는 연습 중 실시간 건강 체크 시스템 도입을 논의했고, 공연장 안전 매뉴얼에 휴게 시간 의무화를 덧붙이는 사례도 나올 조짐입니다. 기자들은 K트로트가 글로벌 진출에 박차를 가하는 만큼 아티스트 보호 매뉴얼도 국제 수준으로 끌어올릴 때라고 입을 모으고 있죠. 손빈아 사건이 사람은 쉬어야 한다는 단순 명제를 다시금 상기시켰다고도 하니 결국 그의 아찔한 경험이 동료 음악인들의 건강 세이프티넷을 견고히 만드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이 이야기를 비극으로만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병상에서도 멈추지 않은 그의 열정은 이미 수많은 이들에게 꿈을 향한 집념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나친 집념이 때로는 칼날이 되어 돌아올 수 있음을 경고하는 생생한 증거가 되었죠. 그래서일까요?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내일 아침 조깅할 때 과하게 욕심내지 말아야지, 오랫동안 미뤘던 건강검진 예약했어요 같은 글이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통증이 우리 모두의 습관을 돌아보게 한 셈입니다. 현재 그는 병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을 받으며 재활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가벼운 호흡법, 스트레칭, 그리고 의사에게 허락받은 범위 내에서 아주 작은 음성 연습. 그러나 그의 표정은 마치 신곡 발표 기자회견을 앞둔 가수처럼 반짝였다고 하네요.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제발 건강 걱정은 접어두세요. 다시 노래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라는 메시지를 그는 손편지로 남겼고, 그 편지는 하루 만에 팬카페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우리도 건강 약속, 용빈 오빠, 일일 일복근 영상 기다릴게요 라며 유쾌한 해시태그 챌린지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언제 돌아올까? 라는 초조함에 휩쓸릴 것인지, 아니면 완벽 회복이라는 최종 목표를 함께 응원하며 기다릴 것인지. 분명한 것은 그가 무대로 돌아오는 순간 이번 경험은 한편의 드라마 같은 서사로 변해 관객의 심금을 울릴 거라는 사실입니다. 손빈아이 다시 무대 중앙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날, 우리는 아마도 그의 첫 인사말보다 먼저 터지는 함성을 통해 건강의 소중함과 열정의 위대함을 동시에 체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금은 잠시 호흡을 고르고 그가 건네올 다음 노래 한 소절을 위해 귀를 깨끗이 비워두세요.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반전 엔딩을 품고서 말이죠.